안녕하세요. 형님 목수 올바른 나무집 이소장입니다. 어, 오늘은 청도 현장에 어, 정말 긴 시간 허가가 나는데 두 달이 걸렸어요. 어, 한꺼번에 어, 보완 사항들을 이야기하지 않고 한 가지가 끝나면 또 한 가지, 또 한 가지가 끝나면 또 한 가지. 어, 참 진짜 저희 나라 행정이라는 것이 참 답답하기 그지 없습니다. 어, 건축주분께서도 많이 기다리셨고 또 저희도 많이 기다렸던 현장인데요. 왜냐하면 다음 현장과의 스케줄이 겹치지 않도록 저희가 스케줄을 잡는데 이게 계속 그 처리 기간 동안에 처리가 안 되고 어, 뭐 보완 사항이 계속 한 가지씩 한 가지씩 나오기 때문에 시간이 이렇게 오래 걸렸습니다. 청도 현장에 이제 그 규준틀을 매기 위해서 왔는데요. 일단은 규준틀 이 빨간 라인을 기준선을 잡고 집을 당겨서 집 건축물까지 삼천오백입니다. 삼천오백을 당겨 가지고 전체적으로 윤곽을 잡고 여기 그 석축과 그 다음에 식생토, 그 다음에 그 옹벽 라인을 이렇게 대충 잡아놓고 작업하기 전에 가져가려고 합니다. 음, 자, 그러면은 여기서 잡아줄까? 일단 여기서 갈까? 삼천, 삼천사백, 삼천오백 갑시다. 네, 삼천오백 라인을 일단은 스프레이, 잠깐만요. 자, 스프레이 여기 있습니다. 헐! 잠깐. 네, 표시를 해주고 아래쪽에서도 삼천오백 라인을 표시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 선과 이 선을 다시 연결을 해야 되겠죠. 어? 자, 어? 이렇게 여기 이제 건축물이 들어설 위치를, 예, 일단은 뿌려줍니다. 뭐 정확한 것이 아니더라도 나중에 다시 정확하게 이제 측량을 해서, 아, 만들어 지금 뭐 주변 여건이 이렇기 때문에 장비가 들어오기 전에는 우선은 대충의 네, 거리라든지 위치를 잡는 겁니다.
이거를 치, 치워야 되겠지? 요거, 요거 몇 개. 치우지 말까, 그냥? 관계없지? 치울 때 위에, 어, 위에 것만 치우자. 또 이제 저 풀을 베야 됩니다. 풀.
삼천팔백팔십. 열심히 돼. 나 풀을 못 들어가니까.
왜?
내가 수초 알레르기가 있어서 들어가면 온몸에 두드러기 생겨요. 그래서 풀에 못 들어가요.
어, 알았어. 내가 할게.
삼천팔백, 삼천팔백.
전체적으로 레이아웃을 어, 잡아 나갈 겁니다. 단순한 작업 같지만 이게 이제 정확해야, 예, 허가도면과 우리 집터, 그 다음에 어, 다른 사람 땅과의 그 이격 거리 등이, 네, 정확히 맞아 떨어지는 겁니다. 자, 나갔습니다. 제로. 삼천사백, 아, 삼천오백. 지금 물 한 잔 먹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힘듭니다.